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뛰어난 그래픽을 보여드린다가 아니라 마비노기를 잘 계승한 마비노기만의 분위기를 담은 그런 비주얼과 그런 게임성을 네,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감성이 얼마나 잘 담아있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지금 그걸 많이 느끼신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아예. 예.
네, 아, 네. 그리고
아, 너무 좋다고.
네, 몇, 어, 아, 두 개 정도 더 있는데 다음 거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어 그래요? 어이구야.
사실은 이제 이런 게 마비노기에서만 보여드릴 수 있는 어떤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
저희가 지금도 어, 하나도 안 추운 캠핑장에서 이렇게 <laughs> 여러분들을 보고 <laughs> 있는 것처럼 네, 저렇게 이제 옆에 모닥불이 일렁이는 그 분위기, 그리고 그 모닥불이 반사돼서 이제 그 캐릭터의 이 분위기, 그래서 이 둘러 앉아서 이제 좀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을 최대한 잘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쵸, 그쵸? 참 많은 분들께서 어, 손가락이, <laughs> 손가락이 있다 뭐 이러면서 뭐 빛의 미가 뭐 다르다, 빛의 감각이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.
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여기도 보이시죠? 어딘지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.
오늘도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.
네. 아, 그쵸.
아.
오늘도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? 누군가 스포를 하셔가지고 마곡만 높으면 다 안 가. <laughs> 네, 아무튼 네, 이렇게 어, 훨씬 더 몰입감 있는 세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많이 초반 단계예요.
음.
지금 이제 티르코네일은 네,
음. 와.